달과 육펜스로 유명한 소설가 서머셋 모험이 아주 무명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어렵게 어렵게 소설책을 하나 탈고해서 출판사에 넘겼는데 뭐 팔릴 길이 없습니다. 또 출판사에서는 뭐 홍보비를 책정하지 않았습니다. 광고하려는 마음이 없습니다. 너무 살기는 힘든데 그래도 살아야 되겠기에 가까운 지인들을 찾아다니면서 조금씩 조금씩 돈을 모았습니다. 뭐 돈을 모아봤자 액수가 많지가 않아서 그걸 가지고 무슨 광고비로 쓸 수 있는 형편이 못 됐습니다. 그런데 신문에 있는 작은 칸, 구인 구직란에 조그만 칸 하나를 얻어서 서머셋, 서머셋 모험이 자기가 생각하던 이 카피 문구를 그대로 넣어달라고 그렇게 신문사에게 부탁했더랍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저는 사람을 찾습니다. 아주 마음씨가 착하고 아름다운 여성을 찾습니다. 저는 스포츠도 좋아하고 음악을 좋아하는 제법 성격이 온화한 청년입니다. 결혼할 대상을 지금 찾고 있는데 제가 바라는 이상형은 최근 출간된 서머셋 모험의 소설책에 나오는 여주인공과 같은 사람입니다. 본인이 그 여주인공 같다고 생각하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다 팔렸대요, 책이. <laughs> 여러분, 축복만이 기회가 아닙니다. 때로는 불행도 기회일 수 있다 하는 생각 여러분 해보셨습니까? 실패도 실수도 한순간에 일어나는 일이지만 그 실수를 어떻게 만회하느냐, 이것이 참 중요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무리 큰 아픔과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극복만 될 수 있다면, 아무리 큰 상처가 있더라도 치유만 될 수 있다면, 회복만 될 수 있다면 얼마나 귀한 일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아무리 읽고 또 읽어도 요즘 흔히 쓰는 말로 좀 웃픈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웃기고 슬픈 얘기인 것 같습니다. 아니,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겠다고 하는 사람이나 사겠다고 하는 사람이나 그 형의 그 동생입니다. 그놈이 그놈 같아요, 여러분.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정말 난센스 같지 않습니까? 근데 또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세상도 이런 것 같습니다. 남의 약점을 이용해서 뭔가 자기 유익을 채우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또 이걸 뻔히 알면서도 그냥 빨려 들어가는 사람이 있으니까 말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듯이 이삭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에서와 야곱, 뭐 형 동생이라고 하지만은 사실 쌍둥이니까는요. 쌍둥이 사이에 그저 누구는 형이라고 해서 장자권을 받았다. 동생 입장에서는 좀 억울한 면도 없지 않아 있었을 줄로 압니다. 게다가 성경에 보면 야곱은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고 나왔다 그랬는데, 그럼 그냥 몇십 분 상관 아니겠어요? 몇십 분 상관에 누구는 형이고 누구는 동생이다. 그래서 아마 이 장자권을 누구보다도 갖고 싶었을 겁니다. 어느 날 에서가 사냥에서 돌아오게 되는데 본문에 보시는 대로 아주 피곤했습니다. 근데 야곱이 붉은 죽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붉은 죽이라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팥죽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아무튼 몹시 배가 고팠습니다. 당장 한 그릇을 먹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그래서 그만 이 팥죽에 장자권을 팔게 됐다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사실 야곱에게는 좋지 않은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오명입니다. 사기꾼이라는 별명 말입니다. 아버지를 속인 건 맞아요. 아버지한테 에서처럼 그렇게 행동했습니다. 어머니가 대신 만들어준 음식을 가지고, 그리고 양털을 이렇게 팔뚝에다가 걸고 에서인 것처럼 그렇게 행동해서 아버지 이삭을 속였습니다. 아버지에게는 사기꾼이 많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형, 이 에서에게 있어서는 엄밀하게 말하면 사기를 친 게 아닙니다. 어찌 보면 에서가 스스로 속은 겁니다. 한편으로는 너무 터무니없고 엉뚱한 것 같지만 이거 엄연히 정당한 거래입니다. 쌍방이 동의했고 성경에 보신 대로 재차 확인하고 그렇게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에서에게 있어서만큼은 야곱은 사기꾼이라 할 수 없습니다. 에서는 스스로 축복을 사기당한, 스스로 축복을 잃어버린 그런 인물이라 하겠습니다. 미국에 있는 한 일곱 살 난 소년이 말입니다. 장난감 가게를 갔는데 그 뭐 다른 장난감이 많이 있을 텐데 같은 또래에 있는 한 아이가 호루라기를 삑삑 불고 있는데 그 호루라기가 너무 갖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그 장난감 가게에 공교롭게도 호루라기가 없었답니다. 그러니까 야, 나 한 번만 불어보자. 그 아이가 절대로 안 주더랍니다. 야, 그러면 그거 중고지만 내가 사겠다. 그래도 안 판다. 그래가지고 이제 친구랑 흥정이 벌어졌는데 두 배, 세 배 값이 자꾸만 올라가서 결국은 네 배의 값을 치르고 이 아이가 호루라기를 이제 자기 품에 가졌습니다. 너무 기쁜 나머지 계속 불어대는 겁니다.
아, 집에 와서도 시끄러워 죽겠는데 계속 불어대는 거예요. 식구들이 뭐 시끄러워서 못 살게 했어요. 말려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식구 중에 한 사람이 조용히 물었답니다. 너 이거 어디서 났냐? 자초지종을 다 들었어요? 얼마 주고 샀냐? 그랬더니 원래 가격보다 네 배를 주고 샀거든요. 야, 이 멍청아, 너 어떻게 그렇게 비싸게 주고 샀냐? 그제서야 일곱 살 난 소년이 자기가 큰 실수를 저지른 걸 깨닫고 엉엉 울면서 그 다음에 방바닥에 이 호루라기를 내팽개쳤답니다. 그리고 이 소년은 일생 자기의 좌우명을 삼았다고 합니다. 일생 잊지도록 잊지 않고 내 이 순간에 잘못된 생각에 취해서 큰 일을 어, 내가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결심했다는 겁니다. 이 소년이 바로 미국의 건국의 아버지라고 불려지는 벤자민 프랭클린입니다. 프랭클린. 그래서 대통령도 지내지 않았는데 여러분 백 달러짜리 지폐에 그의 얼굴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린 시절에 가졌던 이 소중한 뉘우침과 결심, 그 좌우명, 순간을 위해서 미래를 망치지 아니하리라 했던 이 생각이 그를 그렇게 위대한 사람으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에서는 지금 순간에 몰입했습니다. 순간에 취해버렸습니다. 물론 배가 고프고 목이 말랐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것까지 인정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배고프다는 사실도 사실 한 순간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밥 한 끼 못 먹다고 해서 죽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시면 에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실 지금 자기가 당한 상황을 과장하고 있어요. 스스로 문제를 증폭시키고 있어요. 죽게 되었으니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게 되었으니. 아니, 배가 고픈 거지 뭘 죽게가 되었습니까? 배고프다고 죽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지금 에서는 자기가 당한 상황을 지금 과장하고 있습니다. 상황에 대한 과장, 스스로 위기를 지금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종종 우리는 뭐 결사반대, 결사투쟁 그런 슬로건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무슨 뜻인 줄은 잘 알겠어요. 그만큼 중요한 문제란 얘기겠죠. 그러나 여러분, 결사, 아무리 중요한 문제라 하더라도 거기에 목숨을 걸다니요, 여러분. 그건 아무래도 과장 아니겠습니까? 이거 아니면 죽음을 달라는 이야기인데 자기가 원하는 걸 하나 놓고, 자, 예컨대 사랑하는 애인이 떠났으니까 다리에서 뛰어내리겠답니다. 이 사람이 날 사랑하지 않으니까 차라리 죽어버리겠다. 이건 아무래도 현실에 대한 과장된 위기의식입니다. 스스로 축복을 잃어버리는 자의 하나의 특징이라 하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에서가 오버하는 것 같아요. 우리도 여러분 그럴 때가 많죠. 힘들어 못 살겠다. 정말 죽을 만큼 아프겠다. 이 사람 때문에 골치 아파 죽겠다. 내가 당한 현실 이거 엄청난 위기라고 스스로 지금 몰아가는 이 숨겨진 과장과 허세 말입니다. 속은 줄 알았는데 생각해 보니까 스스로 속은 면도 많아요. 내가 욕심이 있어서 속기도 했고, 내가 무지해서 속기도 했고, 다시 생각해 보니 지금 아무튼 실수를 했습니다. 근데 더 안타까운 것은 팥죽을 먹고 난 다음이에요, 여러분. 아니, 배고플 때는 그렇다 하더라도 먹고 나면 이제 좀 다시 생각을 해야 되지 않겠어요? 팥죽을 먹고 기운을 차렸다면 제정신을 차리고 그리고 자기의 실수를 좀 수습할 수도 있었을 텐데 오늘 마지막 절이 저는 너무 애석합니다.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고 마시고 일어나서 갔다. 아니, 동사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먹고 마시고 일어나서 갔다. 아니, 먹고 제정신을 차린 다음에라도 야, 그 아까 그 장자권 말이지. 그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큰 실수를 한 것 같다고 뭔가 자기 표명을 하고 그 순간이라도 깨닫고 뭔가 돌이킬 수 있는 방법, 그 기회를 그만 놓쳐버렸습니다. 그리고 실수 전후해서 많은 기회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짧은 본문을 읽었습니다만 가만히 보시면 에서와 야곱 사이에 주고받은 대화가 상당히 꽤 많습니다. 내가 곤비하니 그 붉은 것을 나로 먹게 하라. 에서가 조르니까 야곱이 장자의 명분을 겁니다. 팔라고 합니다. 장자의 명분 중요하지 않다 얘기하니까 재차 확인해요. 나에게 맹세하라. 또다시 맹세하라. 이렇게 맹세를 받고 장자권을 팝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걸려서 이루어진 일이었어요. 그 이후에도 물론이고 말입니다. 근데 오늘 에서는 뭔가에 지금 서두르고 있습니다. 너무 빠릅니다. 너무 급히 결정합니다. 한순간에 자기의 모든 것을 여기에 걸어버립니다. 오늘 성경에 보시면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다. 그래서 장막에 거했다. 그래서 좀 인내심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사건 이후에도 보시면 야곱이 저 삼촌 라반, 파탄아람의 라반의 집에 가서 사랑하는 라헬을 위해서 칠 년간 일할 때 성경을 보시면 칠 년을 수일처럼 생각했다. 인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다음 장에 보시면 이 에서가 이방 여인과 함께 결혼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조금 충동적이었던 것 같아요. 성경은 그 상황을 자세히 설명하지는 않습니다만 한마디를 기록합니다. 에서가 사십 세에 결혼하였더니 그 에서와 며느리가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근심이 되었다는 거예요. 아, 너 없으면 못 산다. 살아보지도 않았잖아요, 여러분 아직. 예? 너 없으면 못 산다. 너무 서둘러서 결론을 내린 겁니다. 순간을 위해서 미래를 지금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탕자의 아버지는 오래오래 기다립니다. 긴 시간 동안 기다립니다. 예수님 사십 일 금식한 후에 배가 고프셨습니다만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명분을 생각하고 인내하십니다. 거룩한 명분 말입니다. 에서는 자신에 대한 반성이 없고 이젠 또 야곱을 죽이겠다고 나섭니다. 모든 책임을 야곱에게 미루고 말입니다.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나에게 주어진 축복을 내가 스스로 잃어버렸어요. 다 빼앗겨 버렸습니다. 이제 축복이 그와 무관한 것이 되었습니다. 사탄이 하루는 하나님께 그렇게 물었답니다. 하나님, 천당에 온 사람들 보니까 제가 보니까 참 그렇게도 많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용서하셔서 이렇게 천당에 오게 하시는, 하셨는데 난 단 한 번밖에 잘못한 일이 없는 것 같은데 왜 저는 용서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계속 지옥에 있게 하십니까? 그렇게 물었더랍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반문하시기를, 야, 이 사탄아, 너 언제 나한테 용서를 빈 일이 있더냐? 그렇게 그의 회개하지 않음을 지적하셨다는 얘기입니다. 죄가 많으냐 적으냐의 문제가 아니라 기회를 놓쳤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생을 야곱을 죽이겠다고 그렇게 쫓아다녀 본들 되돌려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반성이란 상처에게 길을 묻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상처와 실패에게 내 길을 다시 묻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길을 다시 걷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에 보시면 히브리서 기자도 이 에서의 문제를 가지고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에서가 왜 이렇게 됐는가 하는 것에 해석을 하나 덧붙입니다. 십이 장 십육 절에 보시면 한 그릇을, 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얘기하신 후에 저가 그 후에 축복을 기업으로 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린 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그렇게 설명해요.
뭔가 지금 히브리서 기자는 그렇게 설명하고 싶은 거예요. 아, 이런 실수를 했다니 왜 돌이키지 못했을까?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한 것이다. 그래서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었다. 후회는 있었지만 회개는 하지 못했다. 글쎄 옳습니다. 이 히브리서 기자의 설명도 어찌 보면 좀 부수적인 것 같아요. 사실 오늘 본문으로 충분한 것 같습니다. 문제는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의 말씀처럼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음이더라. 옛날 성경에 보시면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김이었더라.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장자의 명분이란 말이 삼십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 계속 반복되어 나옵니다. 거룩한 명분, 이걸 크게 여길 수만 있었다면 말입니다. 어거스틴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죄의 문제가 뭐냐? 지옥이 크게 보이면 여러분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천국이 크게 보이면 절망도 이길 수 있습니다. 사실은 죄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 순간 우리의 영과 몸을 다 멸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이 크게 보여지지 않은 게 문제죠. 절망이 문제가 아니라 그 순간 천국이 크게 보이지 않은 겁니다. 장자의 명분, 그 순간 그게 크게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실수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명분을 주셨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회복되기를 원하셔서 오늘 다시 말씀하시는 줄로 압니다. 어떤 삶을 사셨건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유명한 말씀이 있잖아요. 나는 여호와니라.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여러분, 그 말씀 아브라함이 몇, 언제 들은 얘기입니까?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던 해에 들은 얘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그 전까지 아브라함 휘청휘청했어요. 실수가 많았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다시 불러주신 거예요. 나는 전능한 여호와이니 아브라함아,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여러분, 과거에 어두운 것이 있었습니까? 혹시 그저 부끄럽고 그저 지우개로 확 지워버렸으면 좋겠다는 생각들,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까? 오늘이 있다는 사실이 지난 모든 날을 용서하심이고 내일을 향해서 기대하시는 바가 있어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새롭게 들려지는 말씀만 있다면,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만 있다면, 아브라함에게 백세에게 다시 들려줬던 말씀, 예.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더는 휘청거리지 말라. 예. 과거에 매달리지 말고 오직 약속의 땅을 향해서 가라. 히브리서 기자는 에서의 잘못을 설명하기 위해서 눈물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에서가 죽었으니까 더 이상 어떻게 설명할 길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생명이 있잖아요. 다시 한번 살아서 생명의 말씀을 듣고 있는 기회가 있잖아요.
현대 경영학의 아버지라고 하는 피터 드러커가 열여덟 살의 젊은 나이에 베르디의 오페라를 들었답니다. 팔스타프라고 하는 그, 어, 작품을 들었는데 그 음악도 음악이지만 이, 어, 피터 드러커는 이 작품을 너무 좋아했다는 겁니다. 그 좋아한 이유는 베르디가 이 오페라를 작곡한 나이가 팔십 세였기 때문에 베르디는 늘 완전한 작품을 쓰고 싶었답니다. 근데 작품을 써놓고 보면 이게 또 불완전해요. 불완전한 모습이 또 보여요. 그러니까 또 작곡하고 싶고 작곡할 만한 가치가 있고 불완전하기 때문에 더 완전하게. 그래서 피터 드러커는 구십오 세가 되는 나이까지 새로운 책을 썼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백 세에 다시 너는 내 앞에 완전하라. 우리가 가치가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가치 있는 존재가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박물관에 와서 오늘 우리가 에서라고 하는 인물 구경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잃어버린 축복 확인하러 온 사람들이 아닙니다. 실수가 있습니까? 어두운 과거가 있습니까? 오늘 다시 말씀이 들려지는 것이 은혜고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이 다시 주어진 것이 은혜예요. 우리의 결심은 어떻게 이를 이룰 수 있겠어요? 그런데 히브리서 사 장의 말씀처럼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신다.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고 성령의 역사가 있기에 우리가 그 귀한 직분을, 귀한 하나님의 자녀의 명분을 소중히 여기면 에서의 생은 여기서 끝났지만 우리의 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버림받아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다. 그건 에서가 죽었기 때문에 히브리서 기자가 더 이상 얘기할 수가 없어서 그렇게 쓰여진 것이지, 잃어버렸던 축복은 우리에겐 다시 찾을 수 있는 축복이 될 수 있어요. 에모리 대학에서 교회사를 오랫동안 가르쳐주셨던 여자 교수님이 계셨는데 로베르타 반디라고 하는 교수님이었습니다. 근데 이분은 당신의 친아버지로부터 너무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이 이미지가 잘 마음에 들어오지가 않는 거예요. 기도할 때도 하나님 아버지 그러면 이게 너무 힘들 만큼. 그러다가 요한복음 십사 장을 읽다가 빌립이 예수님께 아버지를 보, 보여주옵소서. 근데 예수님께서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그 말씀이 반디 교수를 사로잡았습니다. 그래서 복음서를 다시 읽는 거예요.
나사로의 누이 마리다와 마리아가 그렇게 울고 있는데 그 연민의 정을 갖고 함께 눈물을 흘리시고, 게다가 늦게 온 예수님을 탓하잖아요. 그 꾸중을 그대로 다 받아들이시고 오라비의 죽음을 아버지의 뜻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아픔과 짜증과 분노를 예수님께 다 쏟아붓는데도 다 받아주시는, 여기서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세상을 멸시하는 자들을 더 사랑하시는 너그러운 하나님의 모습을 재발견합니다. 우리에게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는 거예요. 오늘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의 아버지인 사가랴가 벙어리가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너가 아들을 낳으리라 하는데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벙어리가 됩니다. 벙어리가 된 그 시간 동안 얼마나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 생각했겠어요. 세례 요한이 태어나게 될 때 그가 입을 열어서 찬송하는 대목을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새로워지는 거예요. 벙어리 됐던 자가 말이 열리는 겁니다. 그동안 고민이 있었고 실수가 있었고 잘못된 일이 있었습니다마는 다시 성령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에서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났지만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그리스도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기에 스스로 잃어버렸던 축복의 이야기는 이제 다시 거룩한 성도의 명분을 소중히 여기는 우리의 회복되는 축복의 이야기로 힘과 능력 가운데 그렇게 나타날 수 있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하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사순절 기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어떠한 아픔이라도 극복될 수만 있다면 큰 추억이죠. 어떠한 어려움도 회복될 수만 있다면, 실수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용기만 얻을 수 있다면 오늘 우리에게 거룩한 명분을 다시 회복시키시고자 하나님께서는 때로 스스로 잃어버린 가슴 아픈 축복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 혼잡하고 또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룩한 명분을 다시 회복시키시고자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긴 에서의 이야기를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줄로 압니다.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와 함께 있고 우리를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성령의 도우심이 우리와 함께함을 우리가 믿사온데 새로운 믿음으로 거룩한 명분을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다시 살아나는 귀한 역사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